박창근님의 긴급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국가가 부른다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는데요. 다음 주 국가부에서는 메가 히트곡을 불렀던 가수들이 출동하게 됩니다. 이에 국가부 멤버들은 신이 난 모습으로 맞이했는데요. 이어진 상대팀의 100점의 무대들이 나오게 될 것이 포착되었습니다. 이에 72즈 박창근님과 김성주님은 긴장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. 하지만 그것도 잠시 국가부팀의 정면 승부를 내걸을 박창근님이 출격하게 됩니다. 국민 가수 1등의 감성히트 박창근님이 무대를 꾸미게 되는데요. 녹색지대 사랑을 할 거야 노래를 부르며 감성 풍만한 노래를 선보이게 됩니다. 이에 흠뻑 젖어드는 리액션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박창근님은 회색빛 니트를 입고 무대를 꾸미게 될 예정인데요. 위기의 국가부에서 극적으로 우승을 시킬 수 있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노래 전쟁 속 국가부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다음 주 국가부에서 박창근님을 함께 응원해주세요.
몇 점입니까?
점수는
미쳤다.
히트다 히트 히트맨 특집입니다. 대한민국 전역을 뒤집어 놓았던 역대급 라인업이 마련됐습니다.
정면 승부 갑니다.
사랑을 할 거야. 사랑을 할 거야.
100점이 나왔습니다. 100점이 나왔습니다.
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건, 해야만 하는 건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. 했던 기억이 추억들이
정면 승부 갑니다.
사랑을 할 거야. 사랑을 할 거야.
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어어어어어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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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Baby one more time.
Let's go. 몇 점입니까?
점수는
미쳤다.
정면 승부 갑니다.
사랑을 할 거야. 사랑을 할 거야.